오늘 어떠한 병을 가지고 왔다 할지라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사지백계 혈관조직 세포조직 신경조직 모세조직 모든 어떠한 병마다 할지라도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. 오늘 이 시간 여러분, 오늘 치료받기 위하여 간절히 간절히 우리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시겠습니다. 두 번째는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아브라함의 축복, 이삭의 축복, 야곱의 축복을 받고 가기를 원합니다. 자녀들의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. 가정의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오늘 통성으로 기도할 때 저들 가정의 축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. 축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. 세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, 뭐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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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되겠사오니 오늘 이 시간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오늘 강사님이 안수할 때에 하나님 성령의 뜨거운 불이 임재하게 하여 주옵소서. 성령 충만 주시기를 원합니다. 능력 충만 주시기를 원합니다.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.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합시다.